이쪽으로 들어가.
그거 옛날에 전화가 온 거 맞잖아요? 세게 하면 좀요. 나는 막 일어나서 춤출 줄 알았더니 별로네.
자, 유튜브가 어느 방송입니까?
아, 문재인 항복하면 여러분 춤 안
어?
어느 방송입니까,
추는
아, 할렐루야 비전성지의 정명 목사라 그래요.
유튜브는? 예, 근데 여기,
예, 예,
또 쳐요 믿음으로 믿음대로
저기가 우리가
예.
일어났으니까.
본부에서 여기 저기가 있어야 됩니다.
할렐루야! 너무너무 감사해요.
이 저기가 어느 그 유튜브라는 것이 있어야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를 20년 하셨어도 잠깐만요.
아, 나, 이, 어, 나 20년 했어요, 유튜브. 예. 인터넷 선교를.
대한민국 개혁교회
하셨어도
예.
목사님들, 한국교회
여기서 그걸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.
정강훈 목사님도 하고, 예. 그 어디서 그 해야
모든 성도 여러분,
그 저 본부 요 진행부
돼요? 아, 본부 진행 어디 있어요?
이정도가 지금 돼가고 있는데도
진행 저 밑에 진행부
예, 나 지금 80일
여기가 뭐 극우집단,
확인하시고요.
동안 내 계속 저기 취급하고 있거든.
여기가 뭐 사이비 집단,
아니 그니까
근데 그 자를, 그걸 몰랐어요.
야 니네들이 극우
아 그러니까 그거를
예,
집단이고 니네들이 사이비다.
하시되 이게 없이
예,
정말 끝났습니다.
이게 없이 여기 찍으면
이제
예,
다른 분이 거부하기 때문에
저 인간들이 무덤으로 들어가려고
예,
저희들이 여기 제재를 해요.
봐요.
예. 아니, 잘 하시는 거예요.
왜 그러면 질서 질서가 망가지면 안 되니까.
예, 예.
문재인을 괴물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깨닫지 못합니까?
이쪽으로 쓰셔야
그
오늘도
됩니다.
어디로 가서 어디 있어?
보세요.
어디?
그래도
본부,
예, 저 밑에 하야 그쪽에
여러분들 무슨 돌아가도 여러분들 오늘 이승만 광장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들고 일어났냐 말이요.
문재인 하야 거기 사무실이에요? 예.
할렐루야! 그런데도 자꾸 이상한 말 하지 말고 이상한 거로 꼬투리 잡지 말고
아니면 본인이 본인이 이걸 이걸 만들어 갖고 오세요. 어느 유튜브라고
여기 내 써 붙여놨어요.
여기에 모두 모두 나오시면
아니 여기다 이렇게 다 여기
비전시라고.
용서해
어,
전부 전부 태극전사가 태극전사가 있잖아.
드립니다.
어.
우리가 누구를 탓하고
아, 몰랐어요, 나는.
예, 예, 그러니까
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
난 믿음으로 하는 사람이니까.
아니 아니 믿음으로도 그런 분들이 반대할 수가 있으니까
다섯이 안 걸린 것도 아니잖아요. 이승만 광장에 우리나라 최고의
예.
제재할 수 있을 때는 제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지성인들이 다 나와 있어요.
가볼게요, 거기.
아무것도 배기도 못하고 저렇게 무식한 소리만 하냐고. 여러분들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. 이번 28일 날도 몰수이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봐요 이게 무슨 막 옛날 같으면 이게 막 영하 10도 막 날도네. 지금도 완전히 봄날씨잖아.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일이냐고 이게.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. 아니 그렇다고 뭐 강추위가 온다고 해서 우리가 끄떡이나 할 줄 알아? 할렐루야. 야 정말 이건 제 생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도 하나님이 역사하는 걸 난 처음 봤어요. 하나님의 능력 이렇게 대단한 걸 난 처음 봤어요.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매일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..